자신감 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저 자신한테 좀 되게 실망했던 것 같아요.
많이 혼란스러웠어요.
아홉 명이 너무 작게 느껴지는 거예요. 너무 부끄럽고 진짜.
미안하다 좀 오늘 모습들이.
좀 스스로한테 충격이 컸어요.
근데 춤이랑 연기만 했어서.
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레퍼토리가 없어?
저 스스로 그냥 연기를 한다는 이유로 소홀히 하지 않았나. 그죠? 있는 힘이란 힘은 짜내서 가장 큰 노력을 할 거고 가장 최선을 다할 거고 진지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평가 때 잘한 건지 모르겠다. 그 인이어를 인이어
어, 인이어 낄게요. 처음 끼셔서 네 그냥 해볼게요. 근데 내가, 내가 모르고 와 진짜 신기하다 이랬다. 오. 오 신기하다. 멋을 아 이렇게 해가지고 탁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 어디에 있는 거야 하면서 <laughs> 여기 만지고 여기 만지고 그래서. 근데 아 자, 기껏 잘 해놓고 <laughs> 일 등 보상이라는 게
그러니까 이거 약간 복불복은 우선순위에 따라서 뭐 좋은 게 없잖아.
FNC 데뷔 프로젝트 디오비의 첫 번째 미션은 바로 십 대들의 마음을 사로잡아라입니다. 앞으로 누가 먼저 데뷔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. 각 카드에 적힌 미션 장소에서 공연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, 화이팅!